안녕하세요. 모여라 서학개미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우리가 아주 깊고 또 솔직하게 파헤쳐볼 주제는 바로 폴스타입니다. 아마 많은 분들이 한 번쯤은 투자를 고민해 보셨거나 어쩌면 지금도 포트폴리오에 담고 계실지도 모르는 바로 그 이름이죠. 스웨덴의 그 깔끔한 디자인, 볼보 하면 떠오르는 안전기술, 여기에 전기차의 짜릿한 퍼포먼스까지 정말 이보다 완벽해 보이는 조합이 또 있을까 싶었던 폴스타가 어쩌다 지금은 투자자들의 악몽이 되어가고 있는지 오늘 그 빛과 그림자를 남김없이 한번 분석해 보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조금 길 수도 있는데요. 폴스타의 현재와 미래를 이해하는 데 정말 결정적인 시간이 될 거라고 확신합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한번 시작해 볼까요? 지금 2025년 현재 폴스타는요, 한쪽에서는 역대급 신차들을 막 쏟아내면서 기대감을 한껏 높이고 있는데, 다른 한쪽에서는 진짜 회사가 망할 수도 있다는 존폐의 기로에 서 있습니다. 그야말로 동전의 양면 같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거죠. 예전에 스팩 열풍 타고 화려하게 데뷔했던 수많은 전기차 스타트업들 지금 거의 다 쓰러져 나갔잖아요. 과연 폴스타는 살아남아서 재기에 성공할 수 있을까요? 아니면 피스커의 뒤를 잇는 또 하나의 실패 사례로 남게 될까요? 오늘 우리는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찾아가는 여정을 떠나보겠습니다.
우선 폴스타가 도대체 왜 그렇게 매력적인 투자처로 보였는지, 그들의 핵심 경쟁력이 뭐였고 비전이 뭐였는지부터 확실하게 짚고 넘어가야 합니다. 지금의 위기를 제대로 이해하려면 그들이 처음에 내걸었던 그 약속의 무게가 어느 정도였는지 알아야 하니까요. 폴스타는 처음부터 자신들을 테슬라의 대항마라고 이야기했어요. 근데 단순한 경쟁자가 아니었습니다. 테슬라가 기술이랑 소프트웨어를 앞세운 뭐랄까 움직이는 아이폰 같은 느낌이라면 폴스타는 볼보한테서 물려받은 스칸디나비아 디자인 그리고 안전이라는 아주 강력한 유산을 가지고 있었죠. 여기에 고성능을 더해서 지속 가능한 럭셔리 퍼포먼스를 만들겠다는 거였어요. 그러니까 감성적인 만족감과 신뢰도로 무기로 독일 프리미엄 브랜드와 테슬라 사이에 그 빈틈을 파고들겠다, 아주 영리한 전략을 들고 나온 겁니다.
그리고 그들의 전략은 이 라인업을 보면 아주 명확하게 드러납니다. 폴스타2는 테슬라 모델 3랑 직접 경쟁하는 볼륨 모델이었고요. 돈이 되는 프리미엄 SUV 시장을 공략하려고 폴스타3랑 폴스타4를 연달아 내놨습니다. 이건 뭐 생존을 위한 필수적인 선택이었죠. 그리고 앞으로 나올 폴스타5와 폴스타6는 그냥 신차가 아니에요. 마치 포르쉐의 911처럼 브랜드의 기술력과 비전을 딱 보여주면서 전체 브랜드 이미지를 확 끌어올리는 헤일로 카, 즉 후광 효과를 내는 차 역할을 하게 될 겁니다. 라인업만 딱 보면 정말 탄탄한 계획을 가지고 있구나 싶습니다.
생산 전략도 굉장히 인상적이었습니다. 모기업인 지리의 막강한 생산 능력을 활용해서 중국에서 안정적으로 생산을 시작했고요. 거기서 그치지 않고 지정학적 리스크를 줄이고 또 가장 중요한 시장 중 하나인 북미를 직접 공략하기 위해서 미국 사우스캐롤라이나 공장에서도 생산을 시작했습니다.
특히 이 미국 공장은 미국의 인플레이션 감축법 IRA 보조금 혜택을 받기 위한 정말 필수적인 한 수였죠. 계획만 봤을 때는 정말 흠잡을 데가 없어 보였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지금까지 이야기한 건 폴스타가 투자자들에게 보여주고 싶었던 청사진일 뿐입니다. 2025년 현실의 재무제표와 판매 데이터는 전혀, 아주 전혀 다른 이야기를 들려주고 있었습니다. 지금부터가 이 영상의 진짜 핵심입니다. 폴스타의 화려한 겉모습 아래에 어떤 균열이 생기고 있는지 집중해서 봐주시기 바랍니다.
이 숫자를 한번 보시죠. 69. 이게 뭘 의미할까요? 세계에서 가장 크고 가장 치열하다는 전기차 시장, 바로 중국에서 폴스타가 2025년 상반기, 그러니까 6개월 동안 판매한 차량의 총 대수입니다. 네, 오타가 아닙니다. 180일 동안 딱 69대. 계산해보면 하루에 평균 0.38대를 판 셈이에요. 이건 그냥 판매 부진이 아니죠. 시장으로부터 완벽하게 외면당한 사실상의 사망 선고나 다름없는 충격적인 결과입니다.
이 재앙적인 실패의 원인은 사실 복합적입니다. 첫째, 어중간한 브랜드 정체성. 중국 소비자들한테 폴스타는 포르쉐 같은 완전 유럽 명품도 아니고 BYD나 니오 같은 자국 브랜드도 아닌 중국 자본이 소유한 어설픈 유럽 브랜드 정도로 인식된 거예요. 둘째는 현지화 실패. 중국 전기차의 핵심인 화려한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이나 소프트웨어 경험에서 현지 브랜드에 압도적으로 밀렸습니다. 셋째, 가격 경쟁력이죠. 비슷한 돈이면 훨씬 더 크고 기술적으로 화려한 중국 전기차를 살 수 있었으니까요. 결국 이 모든 게 겹치면서 주요 생산기지인 중국 시장에서 철수해야 하는 그야말로 최악의 상황으로 내몰리고 있는 겁니다.
재무 상황은 이 현실을 더욱 고통스럽게 만듭니다. PE 비율이 마이너스라는 건 쉽게 말해서 돈을 버는 건 고사하고 차를 한 대 팔 때마다 손해를 보고 있다는 뜻입니다. 신차 개발, 생산 설비 투자, 글로벌 마케팅에 정말 천문학적인 돈을 쏟아붓고 있는데 매출이 그 비용을 도저히 감당하지 못하는 거죠. 이른바 현금 소진, 즉 캐시 번 상태가 계속되고 있는 겁니다. 전기차 스타트업이 파산으로 가는 가장 전형적인 길을 그대로 밟고 있는 거예요.
이 모든 끔찍한 상황은 주가에 그대로 반영됐습니다. 한때 10달러가 훌쩍 넘었던 주가는 1달러 밑으로 추락하면서 penny stock, 우리가 흔히 말하는 동전주로 전락해버렸습니다. 이게 단순히 투자 손실만을 의미하는 게 아니에요. 나스닥 상장 폐지 규정, 그러니까 주가가 30일 연속 1달러 미만이면 시장에서 퇴출될 수도 있다는 실질적인 위협을 의미합니다. 월가 애널리스트들이 앞다퉈서 매도 리포트를 쏟아내는 건 어쩌면 너무나 당연한 수순이었습니다.
자, 여기까지 들으시면 아, 폴스타는 끝났구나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충분히 그럴 수 있죠. 하지만 이야기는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폴스타는 이 벼랑 끝에서 살아남기 위해서 정말 처절한 사투를 벌이고 있거든요. 지금부터는 폴스타가 꺼내든 반격 카드들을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과연 희망은 남아 있을까요?
여기서 아주 중요한 투자 포인트가 나옵니다. 그 재앙과도 같았던 중국 시장을 딱 제외하고 보면요. 다른 지역에서는 이야기가 완전히 달라집니다. 2025년 첫 9개월 동안의 글로벌 판매량이 전년 대비 무려 36%나 증가했어요. 이건 특히 유럽과 북미 시장에서 폴스타의 디자인과 성능이 제대로 먹히고 있다는 아주 강력한 증거입니다. 이것이 바로 폴스타의 생존 전략이 중국을 버리고 서구 시장에 집중하는 것으로 수정될 수밖에 없는 이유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당장 회사가 망하는 것을 막아줄 결정적인 수혈도 이뤄졌습니다. 4억 5천만 달러, 우리 돈으로 약 6천억 원에 달하는 신규 자금을 확보한 거죠. 물론 자동차 산업에서 이 돈이 아주 큰 금액이라고 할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이 자금은 폴스타가 신차를 본격적으로 생산하고 판매하면서 스스로 돈을 벌 때까지 버틸 수 있는 최소한의 산소호흡기 역할을 해줄 겁니다. 투자자들 입장에서는 최악의 상황은 피했다는 안도감을 주는 소식이죠.
그리고 이것이 바로 폴스타가 제시하는 미래입니다. 폴스타 5. 이 차는 그냥 빠른 차가 아니에요. 884마력이라는 진짜 압도적인 성능으로 포르쉐 타이칸과 직접 경쟁하면서 폴스타는 이 정도의 기술력을 가진 브랜드다라고 시장에 선포하는 역할을 하는 겁니다. 이런 강력한 플래그십 모델이 성공하면 그 아래급 모델들의 판매까지 끌어올리는 후광 효과를 만들어내거든요. 무너진 브랜드에 대한 기대감과 흥분을 다시 한번 불러일으키기 위한 그야말로 회심의 한방인 셈입니다.
기술력을 증명하려는 노력은 여기서 그치지 않습니다. 폴스타3가 한 번 충전으로 무려 935km를 주행해서 기네스 세계 기록을 세운 것, 이거 굉장히 중요한 마케팅력 승리입니다. 왜냐하면 전기차 구매를 망설이는 가장 큰 이유 중 하나인 주행거리에 대한 불안감, 이걸 정면으로 돌파하면서 폴스타의 배터리 기술은 세계 최고 수준이다라는 인식을 소비자들에게 확실하게 각인시키는 데 성공했기 때문입니다.
자, 이제 우리는 폴스타의 거의 모든 것을 살펴봤습니다. 끔찍한 현실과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남아있는 희망의 불씨. 이 모든 정보를 종합했을 때 우리 서학개미 투자자들은 과연 어떤 판단을 내려야 할까요? 이제부터는 순수하게 투자자의 관점에서 이 상황을 냉철하게 분석해 보겠습니다.
폴스타 투자를 둘러싼 논쟁, 그러니까 bull case와 bear case를 한번 정리해보죠. 낙관론자, 즉 bull들은 이렇게 주장합니다. 중국 시장 실패? 그거 이미 주가에 다 반영됐어. 서구 시장에서의 견조한 성장세와 곧 쏟아져 나올 매력적인 신차 라인업, 그리고 확보된 자금을 생각하면 지금이 바로 바닥이야. 반면에 비관론자, 즉 베어들은 이렇게 반박하죠. 중국 철수는 브랜드 이미지의 치명타야. 수익성 개선 없이는 그까짓 돈 금방 다 타버릴걸? 테슬라, 독일 3사, 현대 기아차까지 버티고 있는 이 지옥 같은 경쟁에서 살아남을 가능성은 희박해. 결국 핵심 질문은 이겁니다. 여러분의 눈에 폴스타는 제2의 루시드가 될 잠재력을 가진 극도로 저평가된 turnaround 주식으로 보이시나요? 아니면 제2의 피스커처럼 역사의 뒤안길로 사라질 위험한 가치 함정으로 보이시나요? 이 질문에 대한 여러분 자신의 대답이 폴스타 투자의 성패를 결정하게 될 겁니다. 리스크가 큰 만큼 성공했을 때의 보상도 클 수 있는 전형적인 고위험 고수익 시나리오에 놓여 있는 것이죠. 곧 다가오는 11월에 발표될 3분기 실적은 이 질문에 대한 아주 중요한 단서를 우리에게 줄 겁니다. 단순히 판매 대수나 매출 같은 숫자가 아니에요. 회사가 제시할 중국 이후의 새로운 생존 전략과 수익성 개선 계획에 전 세계 투자자들의 눈과 귀가 쏠릴 겁니다. 그리고 그 결과에 따라서 폴스타의 운명, 그리고 폴스타에 투자한 많은 분들의 운명이 결정될 수도 있겠죠? 이 마지막 질문은 제가 답을 드리는 게 아니라 이 영상을 보시는 구독자 여러분 각자가 스스로에게 던져야 할 숙제일 겁니다.
오늘 폴스타에 대한 깊이 있는 분석이 여러분의 투자 판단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 부탁드립니다.